히브리서 2장 1절부터 4절입니다. Hebrews 2, 1 through 4. 이 구절을 먼저 해보실까요? 우리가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듣다. Hear. 과거는 heard. 과거 분사 heard입니다. 유념하다, 주의를 기울이다, attention 사용합니다. We must pay much closer attention. Pay attention 하면 to 전치사 생각나지요? 들은 것, 관계대명사 what 사용합니다. What we have heard. 네, 여기에 지금 have heard인데요. 사실 what we have heard 발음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Have는 늘 이럴 때 약하게 발음이 됩니다. What we've heard. 이렇게 하는 게 저도 더 편합니다. 다시 해보실까요? 우리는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We must pay much closer attention. 우리가 들은 것에 to what we've heard. 먼저 우리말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원어민의 낭독입니다.
Therefore we must pay much closer attention to what we have heard, lest we drift away from it. For since the message declared by angels proved to be reliable, and every transgression or disobedience received a just retribution, how shall we escape if we neglect such a great salvation? It was declared at first by the Lord, and it was attested to us by those who heard, while God also bore witness by signs and wonders and various miracles and by gifts of the Holy Spirit, distributed according to his will.
2장 1절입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우리는 좀 전에 했던 것이죠. Pay attention to, 주의를 기울이다 인데요. 먼저 이 앞에 close가 있습니다. Close 하면 닫다라는 것인데요. Close 하면 가깝다는 형용사입니다. 여기에서는 careful, 주의 깊고 thorough, 꼼꼼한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attention, 집중, 관심, 주의입니다. To, 이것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Much는 여기에서 very의 뜻입니다. 아주 가깝다, 아주 꼼꼼하다 그러면 very close 해도 됩니다. 그런데 r이 붙어서 비교급이 되었습니다. 더 세심하게, 더 꼼꼼하게. 그런데 very는 비교급을 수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much가 왔습니다. 아주 이런 뜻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말 성경에서 더욱 유념함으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We must 뭐뭐 해야 한다. 더욱 유념해야 한다. To what 것이라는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what we have heard 하면 우리가 들은 것. 더욱 유념해야 합니다. 지금 히브리서 1장에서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미 여러 가지 말씀을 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lest는 뭐뭐 하지 않도록입니다. 그래서 다른 성경에서는 so that 그리고 not 이렇게 사용해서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Lest we drift away from it. 그것으로부터, 여기서 그것은 바로 우리가 들은 것이겠죠. 그것으로부터 drift away, 떠내려가지 않도록. Drift는요, 바람이나 물에 떠가는 것, 그런 의미입니다. 아무런 목적도 없이 바람 부는 대로 물결이 흘러가는 대로 떠내려 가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조금씩 해보십시오. 그러므로 therefore 우리는 더욱 유념해야 한다. We must pay much closer attention. 우리가 들은 것에 to what we've heard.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떠내려가지 않도록 lest we drift away from it. 2절입니다. For 왜냐하면, since도 일종의 왜냐하면인데요. Because 하고 달리 because는 뭐뭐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었다. 원인과 결과가 굉장히 분명합니다. Since도 물론 이유에 해당이 되긴 하지만요. 이미 우리가 다 알다시피 이런 의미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이렇게 이렇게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알다시피 이렇지 않느냐 이런 의미입니다. 자, since 뒤에서 주어는 the message입니다. 그리고 declared는 앞에서 요 message를 수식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에 that is 또는 that was, 여기서는 과거니까 was겠죠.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생략됐는데요. 이렇게 과거 분사나 현재 분사가 오면 생략하고 곧장 이렇게 써줘도 됩니다. 어떤 메시지냐 하면 천사들을 통하여 declare 하면 선포한다는 뜻입니다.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announce, 선포한다는 의미입니다. 천사들에 의해서 선포된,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그 말씀이 prove, 판명되다, 입증되다, to 이하라고 판명이 되었다. reliable, 믿을 수 있다, 견고하다, 확실하다. 다른 성경에서 firm으로 번역이 됐습니다. rely 하면 의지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확실하고 견고하기 때문에 믿을만 한 것입니다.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그래서 every transgression, transgression은 범법입니다. trans가 넘어갔다는 것이고요. 이 뒷부분, 요 부분이 밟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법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모든 범법함과 또 disobedience, obey 순종하다, obedience 순종, dis가 붙어서 반대말이 됐습니다. 여기에서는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just, 공평한. Retribution은 사실은 repay, 갚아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범법함에 대해서 그 대가를 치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punishment, 보응이지요. 벌을 받고 vengeance, 그것에 대한 보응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모든 범법함과 불순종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는데 여기까지가 지금 since에 연결된 문장이고요. 그 다음 3절 How shall we? 우리가 어떻게 escape, 피하다, 피할 수 있겠느냐? If, 만약 우리가 neglect는 무시하다, ignore, 또 태만하다 그런 것입니다.
Such a great salvation. 사실은요, such 자체에 great의 뜻이 있습니다. 예문, I've never seen such weeping. Weep는 우는 것이죠. 소리내요. 그렇게 큰 통곡은 본 적이 없다. Such 자체가 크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NIV에서는 만약 if we ignore, 무시하면 so great, 아주 이렇게 써주었습니다. 이렇게 큰 salvation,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우리가 어찌 피하리요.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고 불순종해서 그것에 대한 대가를 혹독히 치루었습니다. 바로 그와 같은데 어떻게 우리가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피할 수 있겠느냐. 3절 뒷부분입니다. 지금 it는 바로 이 a great salvation, 이 놀라운 구원을 말합니다. 그것은 was declared, 수동태입니다. 과거 분사가 있기 때문에 at first, 처음에는 by the Lord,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직접 이 땅에 계실 때 선포하셨습니다. 물론 부활하고 나서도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고 선포하셨습니다. 그것은 at first, 처음에 주로 말미암아 선포되었고 declare 또 한 번 나왔습니다. Clear 요 뒷부분은 clear 아시죠? 분명한 바로 그 단어입니다. 그래서 state는 말하는 것이죠. announce도 마찬가지고요. Openly 공개적으로, formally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비밀스럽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또한 it was attested. 또한 그것은 attested는 testify 증거하다 단어와 같습니다. 또 여기에도 수동태가 나왔습니다. 또 이 구원은 우리에게 확증되었습니다. Testified, 증거되었습니다. To us, 우리에게. 누구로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 By those. 네, those 복수죠. 어떠한 사람들이냐 하면 who heard, 들은 자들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확증되었습니다. 이들은 주님으로부터 직접 들은 자들이겠죠. 대표적으로 바로 사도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처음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주님에게서 직접 들은 그들에 의해서 또 우리에게 증거되었습니다. While은 동시에, at the same time의 뜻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선포될 때마다 동시에 God also, 하나님께서도 또한, bore는 bear의 과거입니다. Bear witness 그러면 증거하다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증거하셨습니까? Bear, bore, borne, bear의 과거. Witness 증거하셨습니다. By signs. Sign, G는 묵음입니다. Sign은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수학에 이렇게 하면은 이쪽과 이쪽이 같다는 기호죠. 어떠한 내용이 있는 그러한 기호, 신호 이런 것들을 sign이라고 부릅니다. Sign, 하나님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것들, 예를 들어서 예전에 보면 노아의 무지개, 하나님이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보여주는 사인인 것처럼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사인들과 wonders. Wonder는 사인과는 조금 달리 사람들이 보고 놀랄 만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기사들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표적들과, 네. 그리고 또 various miracles. Miracle은요, 사실 wonder하고 같은 것입니다. Miracles, 기적들, 초자연적인 것들이죠. 참 사람들이 어리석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자연 자체가 기적인데 그것으로 하나님을 모르니까 초자연적인 것을 보여줄 때 또 하나님을 인정하는, 참 우리는 강팍한 사람들입니다. Various, 이러저러한 다양한 기적들로 by and 그리고 또 by 이런 것들로 gifts of the Holy Spirit, 거룩한 성령, 성령이 주시는 그 선물인데요. Distribute 하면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According to His will, 이럴 때 will 명사로 뜻입니다. 그의 뜻을 따라, according to 따라 나누어진 그 성령의 선물로. 1절부터 4절은 사실은 주님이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엄중한 경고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